현대소설은 사실 초반에 다 해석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힘들어요. 애들이 표구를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다 처음부터 다 해석을 하냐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표 구할 수 있겠지 해서 <laughs> 지드래곤 막 표 구하는 거냐고.
아, 표구 오지게 나와. 그거 표구할 수 있겠지. 표구 그게 뭔데? <laughs>
<laughs>
이천이십육 학년 유월 모의평가 국어부터 바로 여러분 리뷰 한번 스타트 해볼 텐데, 일단 뭐 긴 말 필요 없이 뭐 등급컷 먼저 보고 할까요?
네.
근데 국어 메가스터디 기준 등급컷 미쳤습니다. 한 문제를 틀려도 아, 일 등급 커트라인에 여러분들 다 걸려있는 구십칠에서 구십팔이고요. 언어와 매체는 그나마 여유가 한두 문제 더 있어요. 자, 구십이에서 구십삼 점 일 것이죠. 이러면은 심지어 화법과 작문 같은 경우는 이 등급이 구십 점대 초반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모의평가 솔직히 어렵다고 말하기는 이제 불가능하고 정석적인 문제다 하기도 좀 애매하고 사실은 거진 쉬웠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시험인데 어떻게 생각해요?
쉬웠긴 했는데 솔직히 여러분들 쉽게 나오면 더 싫죠. 그러니까 이게 좀 변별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한 문제 차이로 다 갈려버리니까 오히려 이렇게 내가 봤어도 등급이 많이 떨어진 친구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네.
재수생들도 들어오니까 여러분들이 삼월 모의고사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
이번에 들어와서 더 높아진 것도 있고 문항들의 어떤 난도 자체도 확실히 유월에 좀 힘을 뺀 것도 맞죠, 그죠?
맞아. 아니 애초에 언어 매체가 지금 오답이 일 위잖아요. 전 공통이 되게 쉽게 나왔다는 뜻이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해놓고 화법과 작문도 쉽게 내니까 이제 화작이랑 언어 이렇게 차이가 나.
어. 이 등급 컷까지도 구십 점대 초반인 거 좀 많이 빡세긴 해. 덜컥 계산 네 문제 틀리면 그냥 바로 삼 등급이거든?
그쵸.
이거 진짜 좀.
그러니까 이거 뭐냐면 잘 봐도 기분이 좀 그냥 그렇고 못 보면 이제 기분이 훨씬 나쁜 거지.
그렇죠. 그래도 자, 유월 모의평가에서 얻어갈 게 있어야 되고, 자, 분명히 구월은 좀 다르리라 생각됩니다. 음, 음.
구월은 이것보다 더 어려울 거예요.
확신합니까?
네.
저도 확신합니다. 이거 확신했는데 여러분들 절대는 없지만 내가 봤을 때는 쉽지 않을 것 같아.
<laughs> 어, 어.
무조건 이거 어렵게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일 번 문항 독서론부터 한번 저희가 좀 차근차근 문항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삼 번 독서 이론 지문부터 야무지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형의어, 또 단어의 의미 관련 독서 이론이 나왔는데 일 번부터 삼 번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너무 그냥 맨날 나오던 패턴대로 나왔다. 여러분들이 그냥 알고 있던 그 동음 이의어 개념으로는 자꾸 풀어도 상관없는데 여기선 동형 이의어를 좀 따로 뺐어요. 알고 있는 거 여기 다 예시가 그대로 나와주기 때문에 똑같은 사과여도 과일 사과를 받았어?
예. 어.
아니면 내가 용서를 받았어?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예시까지 다 같이 있었으니까 아마 잘 풀지 않았나?
어. 일 번부터 삼 번 뭐 너무나 무난띠한 들여밟고 가는 그런 문항들이 출제됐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참 괜찮았다 이겁니다.
아, 아.
바로 독서 첫 번째 지문 여러분들 가도록 할 텐데 잠깐만요. 가나 지문, 통합형 지문 같은 경우는 인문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올해 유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사회제재, 그중에 법, 그중에 임대차 보호법이 나온 느낌이에요. 가나 지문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사실 재종에서도 올해 인문예술 융합 안 나올 수도 있다.
아니 진짜 얘
아니 왜냐면 우리가 인문예술 나온 지 지금 몇 년 안 됐어요.
무당?
애초에 이천이십이 학년도에서 구월에서도 사회지문으로 융합 나왔었고 이천이십팔 예비 시행조차도 사회지문 융합 나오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사실 융합형인 게 중요한 거지 이게 제재가 고정된 것은 아니다.
아, 아 이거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오답률이 높았고 어쨌든 간 지금 이 가나 융합형이 오답률이 제일 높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아마 이거를 맨 마지막에 풀어서 시간이 좀 부족했던 친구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칠 번, 팔 번 오답률 높습니다.
이 지문 자체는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문제가 좀 너무 심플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추론이라고 하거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빠졌다는 거죠.
문제, 어. 뭐, 그러니까 약간의 그 내용일치적인 추론?
그래서 문제를 좀 볼게요. 항상 이런 류의 문제는 가장 적절한 것, 그 이유를 먼저 생각을 하고 선지를 들어가야 돼요.
아,
일단 이게 지금 가랑 나를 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볼게요. 이제 나지문에서도 핵심이 뭐냐면 결국에는 법을 따를 거냐 계약을 따를 거냐. 여기 이제 보면은 계약이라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개인의 자유가 최대한 보장되는 것, 약자를 보호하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법률로 내용이 정해지는 경우가 있고 이때는 이를 계약으로 변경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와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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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변경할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계약과 법률에 약간 이 대비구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법률로 이렇게 약자를 보호한다는 것이 임차인 보호랑 연결이 되는 거고요.
네. 어.
계약 같은 경우는 임대인의 어떤 자유 이런 것들을 좀 보장해주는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고요.
네. 뭐니 뭐.
그리고 이제 이 가를 푸는데 핵심은 결국 가는 예컨대 하면서 들어왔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
예.
그럼 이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내용과 관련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딱 뭐가 나왔냐면 법이 아니라 계약으로 재산관계가 정해진다며.
음. 예.
그 이유는 임차인을 보호할 필요가 없다. 즉 임대인의 자유를 좀 더 보장해주겠다.
네. 어.
이쪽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언제냐면 임차인이 권리 소멸했거나 혹은 임차인의 경제력이 충분하면 더 이상 보호할 필요가 없다면서 임차물 반환할 때는 계약이 법률보다 우선 적용된다, 이렇게 들어가지.
그렇죠. 했거나 충분하면. 그렇죠.
왜?
계약이 먼저다.
반환할 때가 이제 뭐랑 연결될 수 있겠어요? 임대차 종료 후잖아, 그쵸?
그렇죠. 그렇죠.
끝났어.
어.
그러니까 이제 임차물을 사용한 권리 소멸이랑 관계를 맺을 수가 있는 거지.
음, 어.
그래서 법률보다 계약이 더 먼저 적용이 되는구나.
네.
그거를 따지고 들어갔으면 이제 칠 번에서 주택이나 상가 더 이상 임차인의 생활이나 생업의 근거가 아니다.
들어갔으면. 그렇죠.
끝났다 라는 거거든요.
음. 좋습니다. 자, 칠 번, 팔 번까지도 볼까요? 팔 번?
팔 번도 사실 이게 너무 진짜 정확하게 보기랑 지문이 너무 대응이 잘 돼.
네.
근데 이게 너무 저는 좀 아까운 게 임대차 분쟁 조정 절차로 해결하자고 했는데 갑이 거절을 해.
하. 네. 네.
갑이 거절을 하면 조정위원회가 들어오지 않거든요.
네.
이게 지문에 그대로 나오거든요.
아. 아, 어, 그러나 마지막 문장 심지어 붙어있어.
그러나 당사자들 합의해야 돼.
마지막 문단에. 어.
어, 그래서 끝까지 읽어라, 끝까지.
음. 그렇죠.
어.
기본적인 내용 파악만 했어도 글만 이해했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가나 통합형이었고요. 아, 그 다음에 과학기술 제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화학 쪽, 자, 수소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음.
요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과학 지문.
사실 옛날에 촉매 지문처럼요.
네.
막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고 볼만한 거는 두 개 방식의 비교를 한단 말이죠.
어. 네. 그렇죠.
어쨌든간 가능한 이 수소기, 질소기체, 암모니아 몰수비 해가지고 이 대 일 대 삼이란 이 수치가 A랑 B 공통으로 적용이 된단 말이에요.
네. 어.
그걸 이제 알고 들어가야 아 좀 헷갈리지 않았을 텐데 보-, 근데 이제 어쨌든 여기서 전환율이 영 점 구 이상인데 보기에선 더 떨어지니까 아마 정답까지는 잘 고르지 않았을까.
어. 어. 네. 어. 그렇죠.
아마 이번에 독서 중에 과학기술이 제일 쉽다고 할 거예요, 다들.
벌써 독서 마지막 지문인데 <laughs> 플로리디의 정보 철학으로 오고요.
인문예술에서 항상 이런 십육 번 같은 거 있잖아요. 애들이 이런 거 제일 좀 시-, 싫어해 원래.
굉장히 기, 어, 어, 하나씩 따지는 거.
어, 왜냐면 이게 입장 비교를 다 해줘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애초에 지금 입장 비교를 할 게 거의 없기도 하고요.
아,
애초에 인간 중심주의랑 플로리디 입장이 지금 너무 명백하게 대비가 되기도 해.
예.
근데 이제 그거랑 아예 그냥 상관이 없이 일 번 선지부터
아, 기역은 필로리드의 입장을 상충하지 않는다라 나와 있는데.
그럼 이 말인즉슨 기억에 관한 걸 플로리디가 얘기를 했다는 건데, 근데 지문에서 명백하게 본성에 무관하다 한 적 없고 동일한 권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어.
풀 수 있어요.
그나마 십칠 번이 좀 더 어려웠을 수 있거든요.
십칠 번이 오답률이 그나마 높기는 한데
음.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럼 보기에서 또 핵심을 마찬가지 찾아야 돼. 지금 보면은 이 결 얘도 인공지능이거든. 에이아이티씨에스라는 게. 자, 그러면 칸트랑 뭐가 다르냐? 칸트는요, 인간만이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플로리디는 뭐라고 하냐면 칸트랑은 다르다.
네.
도덕행위자 포함될 뿐만 아니라 도덕적 옳고 그름까지 평가될 수 있다 해서 결국 도덕행위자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플로리디도 책임은 누가 져야 된다고 보냐면 인간이 져야 된다고 봐요.
어허.
호모 포이에티쿠스. 그래서 보면은 일 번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티씨에스는 호모 포이에티쿠스에 속하진 않죠. 왜냐면 인간이 속하는 거니까.
그렇죠.
칸트 윤리학에서 도덕행위자로서의 지위가 인정될 잘 같지 않죠. 칸트 입장에서는 그렇죠. 대신에 플로리디는 도덕행위자로 이제 보긴 한다라는 거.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번 선지는 보자마자 이상했어야 되는 게 칸트와는 대조적으로 자유의지를 지닌 자는 비인간 삐리리 삐리리 혼란에 대한 책임을 지울 수 없다.
예. 어.
근데 책임을 지운다라는 말이 조금 여러분들한테 익숙하지 않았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죠. 아, 책임을 진다.
책임을 지우는 건 아니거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책임을 없애는 게 아니야.
오히려.
책임을 지게 하는 거거든요. 어, 칸트도 지금 에이아이한테 책임을 지게 해요?
그렇죠, 그렇죠.
안 하잖아. 에이아이 책임 못 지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칸트 대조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책임을 지운 erase는 아니고 여러분들.
어. <laughs>
그렇습니다. 역시나 여러분들 독서가 끝이 나버렸어요. 문학도 그럼 첫 번째로 현소야. 그러니까 고소가 아니라 현소를 십팔 번부터 이십일 번 지문으로 배치를 했는데 일단은 외부 지문입니다.
네. 음. 유월 모의고사가 항상 현대문학 오답률이 항상 높아요.
예.
표구된 휴지 봤는데 표구가 뭔지 모르는 거야. 보기를 이제 먼저 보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액자식 구성인데 이야기가 결국 세 가지 파트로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와.
중요한 거는 화가, 어, 지금 주인공이 되는 이 화가 이야기가 외화, 그리고 청년 얘기가 바로 내화.
네. 내화.
또 다른 내용은 그 편지인데 편지는 누가 봐도 딱 그냥 편지로 지금 딱 돼 있어요.
첫 번째 편지 한번 볼까요?
네. <laughs> 어, 누, <laughs> 누가 봐도 편지야.
<laughs> 솔직히 외화, 내화 이렇게 액자식 구성 필 나는 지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난도가 높을 때도 있잖아요, 예전.
네. 그쵸.
그런 건 아니었나요?
그래도 이십일 번이 오답률이 제일 높고요. 근데 이제 이것도 조금 억울한 게 현대소설은 두 가지를 기억하면 좋아요. 고전소설은 초반이 가장 중요하고요.
예.
현대소설은 사실 초반에 다 해석하려고 그러면 오히려 힘들어요. 애들이 표구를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다 처음부터 다 해석을 하냐고.
그렇죠.
<laughs> 애들 표 구할 수 있겠지?
아, 표구 오지게 나와. 그거 표구 할 수 있겠지.
해서 그래서 <laughs> 지드래곤 막 표 구하는 거냐고.
표구 그게 뭔데? <laughs> 이건 아까 책임을 지우다급이야.
<laughs> 이렇게 갑자기 막 창호지니까.
네, 이거는.
근데 이 휴지는 계속 이러니까 뭔 소리지?
그렇죠.
결국에는 다 똑같은 걸 가리키는 거지. 이 편지, 어, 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나랑 친구가 얘기를 하다가 청년의 얘기로 다시 돌아갔다가 나랑 친구로 다시 얘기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아. 네. 예.
그러면은 지금 청년의 얘기가 더 과거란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서 이십일 번 같은 거 보면은 시간적 선후가 역전되면서 어 그러면은 과거 회상으로 간다는 건데 B에서 A가 과거 회상으로 가는 흐름이 아니거든요.
아하. 아니, 이거, 어.
오히려 B가 더 과거거든요.
음, 이
어쨌든 여기서 B에서 A로 역전이라고 볼 수는 없다.
다들 잘했다. 어. 그러면 이제 연계 나옵니다. 첫 번째 연계입니다. 바로 홍정유의 동유가입니다.
지금 문제에서 주요 포인트는 건너편 산에 오른 주체가 누구냐. 화룡이 올-, 올라갔다 이거야. 문제에서 그냥 여러분들이 요거 하나 정도 체크해주면 <laughs> 정답 좀 고를 수 있지 않았나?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제 고전 소설로 다시 들어갔는데 역시나 이비에스 연계입니다.
얘도 <laughs>
김진옥전. 뭐, 네.
지금 보면은 지금 예를 들어 이십구 번 약간 화작스럽게 냈잖아 지금 보면은.
어, 그쵸. 약간 장문이에요.
근데 어쨌든 내용을 알면 충분히 풀 수 있다. 그리고 문제 자체는 되게 쉽게 났다. 근데 저는 이거죠. 어쨌든 좀 낯선 유형이니까 지금이야 쉽게 줄 수 있겠지만 업그레이드 가능성 생각해야죠.
네. 아, 아까 계속 업그레이드 가능성 생각하는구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자, 마지막 문화 공통 세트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오늘 이렇게 무...
현대시 두 세트고요. 역시나 하나 비연계, 하나 연계 고정적으로 나왔고, 연계는 신석정의 역사. 자, 이거 맞춘 건 좀 크지 않아요? 연...
네, 저 이거 되게 컸어요. 육모 직전 수업에서 현대시 세 개 짚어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역사였고 <laughs> 인스타에서 자랑을 좀 했습니다.
네. 아, 이거는 크죠. 이건 자랑할 만하고.
<laughs> 아 근데 결국 중요한 건 뭐냐면 어쨌든 지금 비연계가 킥이라는 거예요. 작년에도 오답률 일 위는 현대시였거든요. 올해도 지금 아까 그 이십일 번이랑 지금 현대시랑 비등비등하게 지금 오답률이 높아요.
예.
그럼 보면 살구꽃과 한때. 자, 이것도 보기에서 한번 자꾸.
네.
<laughs> 중요한 건 제가 항상 대비 구도가 나오면 명확하게 체크를 하고 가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다는 일시성이야.
네.
나는 영속성이거든요.
아, 데뷔돼.
내가 시적 대상에 좀 집중을 하면서 봐야겠다. 지금 살구꽃이 대상이란 말이죠.
할구꽃. 아.
근데 살구꽃의 일시성이 주제겠죠.
아.
살구꽃을 구름으로 지금 표현을 했단 말이지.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캐치하기가 어려웠을 수 있는 거.
예.
일단 이쪽 포인트. 꽃들의 생애가 좀 짧으면 어때? 달포디쯤 이곳을 다시 지날 때 이 꽃구름들 낡은 귀신들처럼 그냥 허옇게 매달려 있다면 결국은 다 때맞춰 피고 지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치?
일시적인 거 아니야?
다 일시적인 거니까.
음.
그럼 봐봐. 낡은 귀신들이 생명력은 아니잖아.
그렇죠. 그래서 네.
보기 문제 여기 보면은 살구꽃이 허옇게 매달린 모습에 대한 지향은 달포디쯤 회복될 생명에 대한 기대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
아. 아. 에바죠.
이거 이제 걸러주는 거고 여기서 한번 삼십이 번도 오답률이 높아요.
그렇죠. 어.
보면은 다리를 건너 가속 페달 밟으려다 말고 이게 꽃이랑 이별을 하는 건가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한단 말이야.
어. 네, 삼 번.
근데 결국에는 봐봐.
어.
차를 몰아서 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마을을 벗어나는 그 행동이란 말이지.
네.
꽃을 보고 싶으니까 원래는 밟아서 나가야 되는데 그러다 말고 천천히 가잖아.
예.
이 말인즉슨 페달을 밟아서 이제 내가 나가면 물리적으로 거리가 멀어지는 거. 그게 아니라 천천히 가면 아직은 가까이 있고 싶은 거. 그런 맥락이거든요. 차 거울들 속에 꽃구름 피고 있단다. 아까 그 꽃구름이 살구꽃이었잖아. 차 거울들로는 보인다 이거야.
어.
음, 차 거울로는 잘 잡히지 않지만 또 검은 둥치들 구름을 잔뜩 인채 서 있겠지 이렇게 들어가.
아느나? 서 있겠지.
하늘의 기둥들 하면서 이제 영탄적으로 마무리를 한단 말이죠.
어.
삼십이 번에 오 번 있잖아요.
오 번. 아.
정서적 거리가 멀어진다 이거 말이 안 돼. 왜냐면 지금 봐봐.
아.
지금 이 화자가 일관적으로 시적 대상인 살구꽃을 예찬하고 있죠. 멀어진 적이 없어.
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물리적 거리랑 정서적 거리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
와, 정서거리가 멀어지는 상황은 없었다라는 거죠.
근데 네.
깔끔하게 현대시 세트도 어, 마무리해볼 수 있고요. 엄청 헷갈리는 구간은 공통에서 존재하지가 않았습니다. 화작 뭐 볼 게 있나요?
그나마 이제 많이 틀렸던 사십 번 이런 유형이 결국에는 시간 제일 오래 쓰게 만드는 유형이죠. 왜냐면 가의 뭐랑 관련해서 메모 일, 이, 삼, 사 내용 확인하고 또 들어가야 되고 고려할 게 많다 보니까 당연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죠.
아우. 아. 정도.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도 얘 물어본 학생투의 질문을 보는데 검토한 관점들을 그래서 밝혔는지 여부를 묻지는 않았고, 그러니까 한쪽 면만 너무 본 거 아니냐, 다른 쪽도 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한 건데 그걸 밝혔는지 여부를 묻지는 않았어요.
네. 어렵. 음. 그, 네.
그걸 고려할 필요도 없이 내용일치 여부를 좀 봤었어야 했단 말이지. 그러니까 결국 묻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명확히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미 화작에서 좀 계속 출제했던 포인트라 그래서 아마 화작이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고 했던 것 같아.
뭐.
금방 끝났고 틀리면 안 되는 수준까지 가버리고야 말았습니다. 자, 언어와 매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도 지금 아니 어울리려고를 분해를 했을 때 어울리 플러스 려고란 말이야.
네.
이거 지금 니은이랑 관련이 없단 말이에요.
뭐,
견뎌 이렇게 지금 반모마 되는 거랑 지금 관련이 없어. 얘 이 사례 이제 빼고 보면은 사실 좀 괜찮았다.
어, 삼십칠 번이 오답률 일 위입니다. 지금 육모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 문제예요, 얘들아.
근데 이런 패턴도 여러분들이 이미 충분히 알았을 게 지금 보면은 문법 요소 파트는 이렇게 복합으로 나오거든요. 계속 추세가. 그나마 좀 이제 헷갈릴 만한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디귿은 무조건 실현이 됐어.
네, 걸리다 버리다.
어, 걸려버렸.
디귿은 걸려버렸다가 있기 때문에 자, 본영어 보조영어 결합됐고요.
어, 그럼 이제 기역을 보면 돼. 오히려 근데 걸리다가 오히려 제가 봤을 때 함정이야.
응, 아니겠지?
걸리다를요 피동사로 보지는 않거든. 근데 근데 이제 보여?
근데 위에 서술어가 또 있어.
보이다.
아,
어, 그것처럼 보이다. 그래서 어, 보이다 이거는 보다인데 보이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피동 표현인데 해서 어, 실현됐는데 이렇게 해서 갔어야 돼.
보이요.
이것도 이제 오답 일이라고 하기는 약간 좀 아쉽잖아.
아, 예.
어, 아,
아쉽잖아요. 언매 같은 경우 충분히 여러분들 이런 것도 이렇게 나왔지만 맞아야 합니다. 근데 매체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매체 사십삼 번에 애들이 진짜 많이 틀렸어.
매체? 시간이
근데 나는 이것도 매체 이거 맨날 나오는 유형인데 왜 틀렸지? 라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근데 이제 내가 최대한 수험생 입장 생각을 했을 때 고려할 게 많아요.
네. 예예예. 어.
이 앞에를 봐야 되고요.
네.
그리고 얘네 반영했는지를 봐야 되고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를 봐야 돼.
네.
독서하고 토론하고가 독서하고 대하고 수정됐는지를 일단 먼저 체크를 하는 거야.
어.
봤더니 이렇게 수정이 됐어. 그럼 이제 뭘 보냐면 그 준모랑 소민 이렇게 보면 돼요.
네.
음, 결국에는 사십삼 번은 시간이 왜 오래 걸렸냐?
어.
일 번에서 지금 못 봤어서 뭐 아니면 거꾸로 올라오거나 해서 그런 건데 나는 사실 이걸로 시간을 많이 썼거나 아니면 어, 너무 어렵다라고 했던 게 조금은 아쉽긴 해요.
아. 음.
음.
아쉬운 느낌. 자, 육모 어쨌든 국어 마무리됐습니다. 자, 이걸로 본인 실력을 또 자기 객관화해서는 안 되겠지만 앞으로 자, 육모 뒤에 자, 우리 학생들 약 이제 백 일 좀 더 넘게 남았습니다. 어떻게 국어 공부 좀 해야 될까요?
저는 이제 기출 유형 당연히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상반기 때 한번 풀어봤던 것들이라도 그때 틀렸거나 혹은 어려웠던 문항들은 하반기에도 계속 공부를 해주는 게 좋다라는 거고 지금보다는 어렵게 대비를 하는 게 좋고요.
그렇죠. 무조건이죠.
상반기에는 솔직히 이비에스 안 받더라도 솔직히 하반기에는 좀 준비를 하셔라. 그렇게 하고 사실은 이제 슬슬 시간 관리가 결국 핵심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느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이번에도 언매에서 막 오래 걸리니까 공통 막 풀 수 있는 거 못 풀잖아.
네. 그 반응이 많더라고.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방지하려면 자기한테 맞는 전략을 미리미리 좀 계속 연습을 해보고 이 정도가 이 정도의 시간이구나를 아는 게 중요하죠.
와. 정말 오늘 큰 꿀팁입니다. 자, 선택을 처음에 푸는 것도 여러분 많이 하셨겠지만 어, 예상치 못한 유형들이 나올 수 있는 선택 부분은 끝에 남겨서 오히려 독서 여러분들 차분하게 읽고 다 맞춰내는 연습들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어쨌든 어, 쉬웠지만 나름의 꿀팁들 많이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었어요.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자, 저희는 또 이 교시 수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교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안녕.